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나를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은 팔복의 여덟 번째 보게 된 말씀과 팔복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될 자들의 기준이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될 자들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들이고 또 앞으로 받을 자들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그들의 것임이다, 그들의 것임이다 계속 이렇게 나오다가 십일 절, 십이 절에 가면은 그들이 아니고 너희라고 이인칭으로 바뀌어집니다. 어, 계속 팔복은 삼인칭으로 그들이 이렇게 불특정 다수인들이 받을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만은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는 너희라고 이렇게 이인칭으로 바뀌어집니다. 너희라는 것은 바로 내 앞에 있는 당신들, 내 앞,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자기 앞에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나올 때에 이 대상이 무리를 보시고 산에가 올라가 앉으셨는데 올라갈 때는 무리를 보셨는데 실제로 제자들이 앞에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 그 제자들에게 일차적으로 말씀하신 것이고, 나아가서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제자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라고 했는데, 이 의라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질, 또 의로운 사람이 가지고 의롭게 살아가는 그 상태, 그러한 상황을 이야기할 때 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을 의라고 합니다. 본인들은 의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라고 생각하는 그 참된 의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실한 것 또는 정직한 것, 또 행동이나 느낌들이, 생각이 바른 것, 이런 것들을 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을, 의롭게 사는 것을 여기서 십일 절에서 보면은 나로 말미암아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일하는 그 일을 바로 의를 위해서 일하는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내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일할 때에, 아, 내가 주의 일을 하면서 주의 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힘든 일을, 또 남들한테 좋지 못한 일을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종종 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주의 교회를 위해서, 또 나름 의를 위해서, 우리 주님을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라고 말을 하지만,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어떤 명예와 내 자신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일하지는 않았는지, 이걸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뭔가라도 일하, 어떤 한 부분이라도, 조그만 부분이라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했던지 우리가 한번 반성해보는, 회개하는 그런 시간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서 일함으로 인해 가지고 생기고 있는 어려움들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박해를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칫 우리가 잘못 판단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 자신들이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처럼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는 특권입니다. 박해를 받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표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면 박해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 자신들이 주를 위해서 일한다고 할 때에 내 자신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 내가 어떠한 자존심이나 내가 주를 위해서 일하는 중에 생기는 여러 가지 마음의 어려움들이 전혀 그것도 무시하고 남이 아무리 그런 이야기 한다 할지라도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이 계속 훈련해 나가야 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아이고 뭐 내가 뭐, 뭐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하냐, 내 안 해도 뭐 되지 뭐 그냥 이런 생각하고 뭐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뿐만 나 여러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러한 겪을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예수님만 안 믿었으면, 내가 이 교회에 안 나왔으면 이런 생각을 하고 평신도 때 많이 생각했고 지금도 그러한 생각들을 가끔 가끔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은 바로 힘들고 어려움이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때문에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생기는 일들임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움이 많으면 많을수록 바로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의를 위해서 일한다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더욱더 우리 자신들이 주 안에서 위로를 받고 또 새 힘을 얻어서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성경 말씀에는 여러 가지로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면 도저히 이 말이 아닌데 그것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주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주면 네가 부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줬는데 어떻게 내가 부해지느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역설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참 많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먼저 해야 할 일들은 바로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로마로부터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바로 삼백십삼 년 기독교가 공인받기 전까지 이들은 정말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은 로마인들의 생활과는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입니다. 지금보다도 더 많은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차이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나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신의 형상을 만드는 노동이나 작업에 그리스도인들이 참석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거부를 했습니다. 제사를 지내는 일에도 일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에서도 종교가 다를 경우에는 신앙 문제에 대해서 일체 가정 안에서도 양보가 없었습니다. 집에 믿는 자부가 시집 오면 그 가정은 불화했습니다. 어려웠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와 모략과 중상도 있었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를 욕하고 박해하고 또 거짓말로 가지고 악한 말을 하였던 겁니다. 이런 일만 당하는 것만 해도 괜찮은데 이들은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또 불에 타서 화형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다 박해만 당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땅속에 굴을 파고 들어가서 카타콤이라는 집회를 열어서 그곳에서 더 열심히 예배를 드렸고, 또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었을 때, 죽어가고 있을 때 그들은 밤에 나와서 그 시체를 치워주는 일들을 감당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황제에 대한 예배를 거부하였습니다. 황제를 보고 주인이라고 섬기라고 할 때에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그 황제 사상을, 황제 숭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역자로 몰려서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불에 달군 쇠로 찢임을 당하고 눈이 빠지고 사지가 찔리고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의 형태를 주고 기름 가마 속에 넣어서 튀겨 죽기도 하고 가죽이 벗겨지는 맷돌로 누르기도 하고 얼음 속에서 넣어서 동사시키는 등등 참으로 어려운, 힘든, 견디기 힘든 그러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끝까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죽어갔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고 난 뒤에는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바로 로마 가톨릭 교회가 그 뒤에 들어서게 되었고, 그때에 그들은 타락, 오랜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부패하고 타락해져서 종교개혁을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그때 개신교 성도들은 많은 사람들이 사형을 당하고 여러 가지 화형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 가운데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새롭게 이 나라, 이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갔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원군 때는 천주교인들이 삼만 명이나 학살을 당하고 여러 가지 힘든 어려움을 당했으며, 일제 식민지 시대 때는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 그 외에 많은 성도들이 그들에게 끌려가서 죽기까지, 순교하는 자리에까지 이르르면서 고통을 당했기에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갖고 우리 대한민국에는 기독교가 지금, 지금까지 많이 부흥하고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모습은 너무나 안타까운 정도로 우리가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정도로 여러 가지로 타락하고 어려운 상황에 속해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들은 더욱더 의를 위해서, 정말 예수님으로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더 힘쓰고 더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로 이들의 후예가 되었다는 증거이고, 이렇기 때문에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나온 십 절에 나와 있던 것은 천국이 우리들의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팔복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처음 시작할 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했고, 오늘 십 절의 마지막에 보면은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 말이 두 가지 복이 같이 같은 내용으로 들어있습니다. 그 말은 처음과 끝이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 되는 것이 가장 귀하고 복된 가치 있는 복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복은 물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 눈, 우리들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깨닫게 되는 그 행복, 그 기쁨, 그것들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그 기쁨이 참된 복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육신적인 자랑거리가 참 많았던 사람입니다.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으며 히브리인이었고 가말리엘 문해의 사람이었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고 이처럼 우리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많은 걸 가졌기 때문에 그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그 생각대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원망하고 그들에게 핍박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부터는 그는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분토처럼 느꼈습니다. 분토가 뭐죠? 우리가 필요 없어서 다 버리고 있는, 배설해버리는 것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이것들을 이거를 놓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서 핍박받는, 박해를 받는 자리에까지 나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를 떠나도 이것만 있으면 내가 살 것 같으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이것만 있으면 내가 붙들고 살아갈 수 있으니까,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들, 우리의 심령 때문에 우리들은 그런 자리에까지 이르지 못합니다. 이러한 고통을 참고 이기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고통을 넘어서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예수님께서 먼저 가 계셔서 우리들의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고 우리들에게 공급해 주셔서 우리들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우리가 나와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기보다는 우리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또 이 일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낙심하고 포기하고 또 우리 마음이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 믿음의 선, 선, 선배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오늘 말씀처럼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아갔을 때 우리가 받을 상이 큼을 바라보고 끝까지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복된 성도가 되도록, 그리하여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나 서는 날까지 믿음 잃지 않고 변하지 않고 이 믿음을 지키면서 이 신앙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